이 번입니다. 저희가 그 이 번에서 다루실 때 육십 분법을 호도법으로 바꾸거나 호도법을 육십 분법으로 바꾸는 거잖아요. 딱 그 비례식 하나만 생각하세요. 이 파이 라디안이죠? 얘가 백, 아, 죄송합니다. 삼백육십 도와 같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되시겠죠? 그걸로 해서 변환만 시킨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원래 막 일 번부터 푼다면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. 백이십 도라고 하는 애다 곱하기 이게 약분 하나씩 하시면요, 백팔십 도에 대해서 파이 뭐 라디안 이렇게 계산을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있잖아, 변환을 시킬 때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이 좀 된다고 한다면 외우세요. 외우셔야 돼요. 진짜 외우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 번은 그 저희가 생각 잘 하세요. 삼분의 파이가 몇이다? 얘가 육십 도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. 그래서 딱 보자마자 일 번은 참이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번은 어떻게 생각할 거냐? 이 번이 마이너스 삼백 도잖아요. 이거 돼 있잖아. 변환한 그 계산하는 시간에 삼백육십 도에서 약간 더하기 육십 도라는 느낌으로 잡았어요. 삼백육십 도가 마이너스 이 파이고요. 얘가 삼분의 파이다 라고 생각하셔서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가 나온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. 외우셔야 돼요. 진, 진짜 외우셔야 돼요. 변환을 시켜도 돼요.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거든요. 이거 그냥 곱하셔서 변환을 시키면 되긴 할 거야. 하지만 외우시는 게 더 빨리 풉니다, 생각적으로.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이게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는 계산하세요. 우리가 모르는 각도잖아. 얘는 계산하시는 게 맞아요. 얘 같은 경우는 파이분의 백팔십이라 생각을 하시고요. 정리하시면 이게 몇이 나온다? 약분 좀 해주시고 이십 나와서 팔십 나온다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사 번은 보자마자 그냥 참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세요. 그 다음에 오 번에서 보시면은 이제 그 이백이십오잖아요. 이거 눈에 들어와요? 백팔십 도 더하기 사십오 도라는 게. 그래서 아, 파이 더하기 사분의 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서요. 사분의 오 파이가 나오셔야 돼요. 근데 문제에서 보시면 사분의 삼 파이 나왔으니까 틀렸네요. 그래서 오 번이 틀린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